자, 오늘 십이월 육일 지금 여섯 시 오십팔 분이고요. 아침에 동영상을 못 찍었는데 캐치가 아가방컴퍼니 아홉 시 일 분 이십육 초에 사서 아홉 시 일 분 삼십삼 초에 매도를 했어요. 근데 매도한 금액이 오 퍼센트가 안 돼요. 이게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아가방컴퍼니 분봉을 보니까 이때 샀어요. 여기, 여기 아홉 시 정각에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순식간에 그 다음 일 분 동안에 이게 몇 프로냐 하면 고가가 육 점 팔팔 퍼센트, 종가가 이 점 칠공 퍼센트, 캐치는 오, 오 퍼센트에 매, 매도하라고 세팅해 놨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고 이게 순식간에 오 퍼센트 돼가지고 매도를 했나 봐요. 근데 떨어지는 게 너무 빠르니까 거래가 뭐 굉장히 순식간에 일어났나 봐요. 그러다 보니까 오 퍼센트 매도 못하고 뭐 일 점 몇 프로, 이 점 몇 프로에 막 매도를 했나 봐요. 내려오면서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 퍼센트가 올랐다 순식간에 빠지면서, 그러니까 조건에 맞아서 매도를 했는데 순식간에 빠지니까 오 퍼센트에 매도 못하고 여쯤 어디서 매도를 했나 봐요. 그래서 오 퍼센트, 오 퍼센트가 안 됐어요. 이런 경우도 있네요. 참, 결국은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여기서 매도, 여기 어디선가 매도되고 내렸다가 여기까지 올랐다가 여기까지 올라갔네요. 칠 점 몇 프로까지. 만약에 여기가 여기까지, 여기서 오 퍼센트 넘어가서 매도가 안 됐다면 여기서 매수했으니까 이 점 칠오 퍼센트에 매수했으니까 칠 점 칠오 퍼센트에 되는데 매도가 여기, 여기 최고점 찍었어도 매도가 안 됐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순식간에 내려왔다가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, 아무튼 오늘 캐치가 성공적으로 매수 매도를 했는데 오늘 상태가 상황이 거래가 너무 빨리 이루어지는 바람에 오 퍼센트 수익을 못 냈습니다. 사천 원밖에 못 냈네요. 자, 내일도, 내일은 아침 시초가부터 한번 잘 찍어 볼게요. 자, 감사합니다.